건강보험 상식 구강 아동 입원비는 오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이고 건강보험공단에서 처리해 주는 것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뭐 간혹 어린 아동이 백혈병에 걸려서 돈이 부족하다라고 신문이나 혹은 텔레비전 뭐 이런 방송에 나와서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뭐 학교 내에서 그런 아동이 있으면 전 학생들이 모금을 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되지 않느냐. 국가에서는 아이를 낳지 않는다고 또 막 이렇게 다그치면서 출산율이 떨어졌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왜 이미 태어난 아동들의 의료비를 이렇게 인색하게 쓰느냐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어린이 병원비 무상화 운동을 강력하게 추진한 단체들이 있었습니다. 뭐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등 이런 단체들이, 또 제가 지금 그 대표로 있는 시민과 함께 꿈꾸는 복지공동체 이런 곳에서도 이런 운동을 했습니다. 에, 당시에는 우리가 에, 뭐 연간 오천억 원 정도만 있으면 에, 어린이 입원비를 무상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운동을 했는데, 사실 이 운동을 한 제 자신조차도 이게 국가가 채택하기에는 좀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현재 문재인 정부가 대선 공약으로 십오 세 미만 어린이 병원비를 오 퍼센트로 낮추겠다라는 그런 공약을 했고 이미 시행 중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십오 세 미만의 아동이 병원에 입원했다. 그러면 입원비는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춰줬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에, 결국은 에, 그 건강보험공단에 쌓여있는 적립금을 어디에 쓸 것인가에 대한 선택의 문제입니다. 사실 건강보험공단에 들어오는 돈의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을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쓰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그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이 주로 돌아가시기 한 두 달 사이에 엄청난 많은 의료비를 쓰고 돌아가십니다. 에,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죠. 왜냐하면 의료비라는 것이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쓰는데 많이 활용돼야 되는데, 사실상 중환자실에서 생명 유지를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천문학적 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 그런 점에서 저는 에, 이렇게 회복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태에 있는 분들은 에, 이렇게 존엄하게 에, 돌아가실 수 있는 기회를 좀 주고, 에, 가급적이면 건강보험의 많은 예산을 에, 자라나는 아동 청소년에게 쓰고, 또 건강한 사람이 건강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해서 하는데 쓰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이제 하지만 이건 우리들의 선택의 문제이고 철학의 문제인데요. 저는 그런 점에서 국가가 십오 세 미만 아동의 입원비를 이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춰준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시도이다. 또한 정부는 십오 세 미만 중에서도 주로 이제 그 신생아나 영아 단계에 있는 아동의 경우에는 각종 진료비를 더 낮춰주고 있는 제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비 때문에 아이 낳고 키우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가 안 나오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